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워 오브 미서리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점프맵인 것 같아요. 어? 뭐야? 음, 갑자기 백칠십오 원을 벌었습니다. 뭐지? 갑자기 근데 백칠십오 원이 들어왔어요. 아까 전에 영 원이었는데. 약간 어렵고. 그래도 뭐 이 분이니까 음, 초보자분들이 많이 많이 해주시면은 연습이 되는 것 같네요. 전 초보가 아니지만 초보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저 나름 잘한답니다. 이건 내가 먼저 그래서 어, 어. 천천히 그냥 갑시다. 오! 이것도 배속 같은 거 할 수 있나 봐요. 음. 시간이 있는지는 몰랐어요. 그래도 일 분 오십오 초! 음, 깰 수 있을지. 렉이 많이 걸려서 양해 부탁드릴 점. 잠깐만요. 이거 그냥 어떻게 가지? 아, 이렇게? 근데 이건 좀 어렵네요. 이번 건 어렵다고 할 수가 있겠죠. 어, 내가 가장 빠른 것 같은... 아니구나. 다음은 죽은 거니까. 아, 그래도 무중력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천만다행. 무중력 없이는 갈 수 없는 앱이랄까. 이제 오십오 초 남았어. 있다. 이거 회오리로 가는 거랑 똑같은 건데 딱 깰 수 있었는데 시간만 됐으면. 근데 어차피 못 깰 건 놔두니까. 근데 이거 진짜 타워 오브가 약간 비슷하네.
무중력이 백칠십오 원이고 하트가 오백 원? 무적 아닌가? 한번 일단 상점을 왜 안 올라지는 거야? 아우, 앱이 안... 오 분! 오 분 동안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응? 어렵네. 이런 건 좀 어렵다고 할 수가 있겠죠? 사람들 때문에 좀 렉이 많이 걸려서. 음, 어떻게 가지? 이게 아마도 어떻게 가? 이게 막 발판 같은 게 오는 건가? 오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발판이 오는 거네. 응! 이건 못 깨겠네, 그래도. 좀 어렵다. 이게 조금 어렵네요. 했고요. 근데 약간 쉬워서 너무 좋다. 앱도 조금만 있고 불안한데 함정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테스트 해보고 가야 돼요. 아, 함정 같은 거 없겠죠? 제가 렉이 많이 걸려요. 헐, 이거는 잘 해야겠다. 응. 자, 항온이 했고요. 함정 같은 거 없고요. 갈색에 도달했습니다. 갈색이 아니라 빨간색인가? 어, 빨간색이네. 갈색이랑 너무 비슷해서. 근데 이건 갈색 같잖아요. 함정 없고.
그래도 함정은 없습니다. 쉽게 깰 수 있겠죠? 어? 안 돼. 그래도 뭐 오 분, 삼 분 동안 온 거니까 또 삼 분이면 돼요. 빨리 갈 수 있기 위해선 우중력을 삽니다. 어떤 분 우중력을 샀고요. 어! 오! 안 움직이고 여기 아까는 나갔으니까 함정 없고 그냥 천천히 가도록 할게요. 아, 안 돼! 회오리를 내가 처음 회오리를 못해서 죽었어. 내가 회오리를 진짜 잘하긴 한데 이게 또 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되네. 다음에. 근데 이거는 그냥 한 번만 깨면은 바로 뭐 되는 거니까 뭐 쉽네요. 다행이다. 첫다행. 음, 근데 시간이 모자라요. 시간이 모자라니까 이번 판은 그냥 쉽게 끝내도록 할게요. 나도 돈을 좀 벌고 싶었는데 어쩔 수가 없어. <laughs> 어? 이게 렉이 많이요. 많네요. 오, 뭐니? 뭐니? 어, 달빛! 예쁘다, 달빛! 누가 달빛 사셨어요? 달빛이 어딨는데, 근데. 아, 백칠십오. 이것도 백칠십오 원이고요. 네. 음, 음, 음. 아, 진짜. 잼민들. 아, 잼민들. 뭐야, 누가 잼민들이라고 하니? 아니, 그래도 좀 너무하다. 음, 모르는 분들한테 잼민들이라니. 여러분들도 실제로 그러지 마세요. 계속 타이타이 타임 하겠습니다. 어? 아, 밑으로 떨어지는 거였어요. 근데 저는 너무 그게 가까워서 일단 떨어졌다. 어! 떨어졌네 진짜. 털렸어요? 어, 다시 깨도 되니까. 뭐 이쪽까지는 쉬웠으니까. 레벨, 갑자기 레벨이 일? 갑자기 레벨이 일이 됐어요. 그냥 백칠십오 원 벌으면 다. 아닙니다. 근데 이거는 시간을 조금만 줘. 오 분을 주네요. 이거는 시간을 오 분만 줘서 약간 뭔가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아, 계속 왜 털려. 와, 잘하시네. 저도 이런 거 많이 해보고 싶었었는데 이런 거 그냥 가면 돼요. 이렇게 뭐 잠금을 딱 하고 해서도 맵뜨기는 됩니다. 회오리라고 해야죠? 누구 여기서 죽었어. 근데 솔직히 재밌네요. 어? 아까 이거 깨신 분 아닌가? 그런 것 같아요. 언제까지? 어, 왔다. 함정 같은 거 없겠죠? 어떻게 깨니? 누가 구중력 해주실 분 없나요? 맞네. 이쪽이랑 뭐 비슷한 거니까 깨보겠습니다. 어? 뭐지? 다음 판으로 가는 건 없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이런 거 하시면은 꼭 한번 알려주세요. 저는 이거 아예 그냥 제가 이걸 처음 하는 거여서 살짝 못하는데 그래도 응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어, 아까 맵부터 이 번 맵까지는 쉬웠었어요. 근데 조금씩 어려워지는 이유가 뭐죠? 솔직히 깨기는 쉬운 것 같은데 좀만 있으면 아니다 보죠. 어, 이거 자동으로 가지는 버그가 제가 좀 많아가지고 양해 부탁드릴 점. 어떡해. 좋습니다. 가볼게요. 이야, 어우, 안타깝다. 할 수 있었는데. 어, 그래도 이 점까지는 쉬웠으니까.
응? 안 밟았는데. 아니, 이분 계속 점프하다가 죽었어. 그래도 뭐 오십오 초 동안. 아이, 진짜. 예전에 옐로우, 음, 리안이 분이 추천해주신 옐로우 맵은 살짝 쉬웠거든요? 그냥 피가 살짝씩 달고, 그냥 아예 죽는 게 아닌 피가 조금만 다는 그런 앱이었는데, 음, 영상들에서 여러분들도 추천해주실 맵이 있다면 꼭 한번 추천해주세요. 제가 리안이 분들 댓글 읽는 게 소원이거든요. 요즘 근데 댓글이 없어요. 수면 아니에요. <laughs> 이걸 갈 수가 있나? 어떻게 갈 수가 있나? 그냥 이렇게 가면 돼. 뭐지? 응? 뭐지? 나 계속 왜 점프하니? 어? 왜 나 계속 점프하는 거지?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아니, 나 그냥 계속 이렇게 점프만 하고 있어야 돼? 잠만요, 다시 들어올게요. 자, 타워 오브 미썰 다시 왔고요. 미썰이. 어? 지금 이 앱, 아까 전 그 맵이랑 똑같습니다. 한번 들어오면 없는 줄 알았어요. 지금 안에 짤 이유는 없고요. 하나도 별로 없어서 그냥 천천히 재미로 한번 재밌게 해보는 거고. 어, 제가 점프맵 고수가 아니어서 양해 부탁드릴 점. 지박, 이거 어떻게 깰까요? 오케이. 맞고요. 제가 점프맵 좀 물. 오케이. 맞죠? 오케이, 맞고요. 맞다. 예. 렉이 너무 많아. 어떻게 뛰는 거죠? 어, 솔직히 내가 이거 잘 못할 것 같다 이런 생각 들 때 있잖아요. 어떻게 점프? 뭐니? 응? 잠깐만요, 여러분. 다시 한번 깰게요. 뭐죠? 버그인가? 잘 깰 수 있었는데 갑자기 노랑이로 와버려서. 음, 아, 여기 뛰는 거구나. 누가 계속 친구 요청을 보내네. 여기 네온 같은 거 없겠죠? 깰 수 있었는데 깰 수 있어. 누가 계속 친추를 보내네요. 누가 친추 보내는 거지? 아무튼 좀 깰 수 있다. 깼어! 음, 깼습니다, 여러분. 진짜 배지 획득! 어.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우리 유저분들과 타워 오브 미니언 게임을 한번 앱을 해봤는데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잊지 말아주세요. 어, 참고로 제가 이 등이에요. 한번 제가 진짜 이 등인지 봅시다. 정말 제가 삼 등이고요. 어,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딱 마치도록 할게요. 자, 그럼 나중에 또 만나요. 안녕. 자, 그리고 음, 팔로우 이벤트 당첨자는 별로 없으니까 한번 다시 말해드릴게요. 그리고 음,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사람들이 친추를 보내는 게 제가 유튜브인 거 지키면 안 되는데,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했고요. 음, 여러분들도 이 앱 한번 깨보세요. 진짜 쉽고 간단하니까 재밌게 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